사법의 독립성, 공정성을 여러분들 저희한테 비난합니다. 계엄 표결 왜 안 했느냐? 맞습니다. 계엄이라는 방법 잘못됐다는 것 저도 동의합니다. 그러나 계엄, 탄핵, 그리고 이재명 정권의 탄생, 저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결국
참. 자, 나경원 의원.
저희가 이 자리에서 가맹사업주에 관련해서 얘기합니다.
나경원 의원. 무제한 토론을 하는 의원의 발언은 다음의 경우에 종료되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이다. 국회법 해설인데요. 1항이 의원이 토론을 마치고 스스로 발언대에서 내려오는 경우, 두 번째는 발언 시작 전후에 상당한 시간이 경과하도록 실제 발언을 하지 아니하는 경우, 세 번째, 의제 외 발언 금지 규정 또는 모욕, 사회자가 얘기하고 있습니다.
가맹사업주에 관한 얘기, 가맹사업주에 관한 법이 패스트트랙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의 민주당입니다.
모욕 등 발언 금지 규정을 위반하여 의장으로부터 경고 제재 조치를 받은 후에도 이에 응하지 아니하여 의장이 해당 의원에 대하여 당일 발언을 금지하거나 퇴장시킨 경우, 이럴 때 끝낸다고 되어 있습니다.
세 번째, 네 번째 못 들었습니다.
네.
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다시 읽어드릴까요? 나경원 의원님의 그런 말씀이 설득력을 가지려면 본회의에서 진행시키는 의사 절차대로 필리버스터 할 때는 그 안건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.